저는 저번 한 주간 동안 새벽기도 설교를 맡아서 새벽에 나오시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는데 오늘 이 설교 제목의 모티브가 된 예수님의 질문이 제 마음에 탁 걸렸습니다. 그냥 묵상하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괜히 자꾸 생각이 나고 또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이 질문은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성도라면 꼭 한 번쯤은 마주해야 하는 질문입니다. 아니, 평생 마주해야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가 가야 하는 길 앞에는 수많은 선택과 결정의 순간들이 찾아오고 이 순간들을 항상 우리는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 길에는 뭐 수많은 길이 있겠죠. 교차로도 있고 뭐 사거리도 있고 육거리도 있고 때로는 가다가 유턴도 해야 되고 또 막다른 길을 가면 빠져나와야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길 앞에서 우리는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합니다. 평생 선택과 결정을 하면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고 그 믿음의 길이 끝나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해 보니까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걸었던 성도의 삶의 끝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어, 우리는 지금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습니까? 생각해보면 이 길을 내가 잘 가고 있노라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그건 교만인 것 같아요. 내 믿음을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선물을 우리의, 우리가 얼마나 잘 받아서 사용했는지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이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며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본분이래요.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는 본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 너희도 가려느냐? 때로는 신앙의 길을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믿기지 않아서 속상하고, 때로는 이 믿음의 길보다 더 좋은 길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이 자리에 예배하러 나온 동안의 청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질문이라 생각하고 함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전반에 걸쳐 이어지는 대주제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주제가 논쟁으로 확산되게 된 계기는 이 육 장 초반에 보니까 오병이어 사건이 등장해요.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는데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래요.
그 표적은 무엇이냐? 병자들을 치료하시는 표적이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병이 많았어요. 그런데 고칠 수가 없었어요. 날 때부터 병든 자도 있고, 뭐 살아가면서 병든 자도 있고, 그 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책망하고 정상적인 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 너무나도 고통이 가중된 삶을 살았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는 혈루병 여인이라든지, 때로는 또는 저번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거라사의 귀신 든 사람인지, 아니면 뭐 맹인 바디매오라든지, 이게 수많은 병든 자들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주 목적은 아닌데, 이 병을 고치심으로 인해서 뭘 원하셨어요? 이들의 믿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이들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사실은 소문난 맛집에 줄이 길게 늘어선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줄 수 있는 사람은 한정이 돼 있었는데, 고침받기 위해서 수많은 줄을 수많은 줄을 인파를 몰고 다니셨, 다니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거든요. 그러던 중에 점점점 무리가 많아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 예수님의 마음에 드신 생각은, 아, 이 무리들을 뭐, 뭐, 무리들에게 뭘 좀 먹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신, 하셨는지 어린아이에게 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무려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여주시죠. 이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표적이었단 말이에요. 표적. 여러분, 표적은요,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 세메이온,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뭐냐면 다가올 사건을 알리는 징조입니다. 이 표적을 통해서 다가올 사건이나 현상을 확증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수많은 백성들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불리 먹이시는 표적을 보이신 건 무슨 말이에요? 이제 곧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사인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일시적인 배고픔을 달래기 위해서 사람이 가진 떡과 물고기를 모두 먹이셨지만, 이제는 영혼의 목마름과 영원한 생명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친히 예수님 이제 스스로가 떡과 잔이 되어서 모두를 먹일 것이다. 이걸 예표하는 장면이거든요, 오병이어라는 건. 자, 근데 이 놀라운 표적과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본 많은 군중들의 반응은 이래요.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과연 표적을 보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아니면 뭐였을까요? 이 오병이어를 경험한 백성들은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결과는 뭐냐면 예수님을 자기 임금으로 삼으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으셨으니까 황급히 이 무리들을 떼내시고 산으로 올라가시거든요.
자, 이로부터 이튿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였던 무리들이 다시 예수님을 찾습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보여주신 것이지만 이 사람들은 표적을 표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십육 절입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니까 무리들의 심령을 다 꿰뚫고 계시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그 오히려 그때 배부름이 다시 생각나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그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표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이 무리들을 향해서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이 무리들이 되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표적만 보고 머물러 있는 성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표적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가올 사실에 대한 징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표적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갈수록 선명하게 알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생활이에요. 예수님은 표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사람들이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시잖아요. 자, 육 장 이십칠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심은 뭐예요? 썩을 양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썩어 없어지는 양식이 아닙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다. 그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뭡니까? 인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인자. 인자는 그럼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겠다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럴 만한 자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자, 뭘로 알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이라는 거예요. 인치신 자. 여러분, 인치신 자는 뭐예요? 이것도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 스프라기조, 스프라기조라는 뜻인데 입증하다, 증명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은 자, 하나님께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자, 입증한 자 이런 뜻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영생을 주기 위한 양식으로 인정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영생을 위한 표적은 곧 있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먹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일에? 믿는 일에, 믿는 일에 우리가 관심을 둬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장면이 우리에게 말하는 건 뭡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하늘의 방법으로 베푸신 이 오병이어라는 표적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당신이 우리의 죄를 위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 찢기시고 흘리신 그 찢기시고 흘리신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며 그 구원의 이름을 믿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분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분을 알아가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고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되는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표적에 머물러서 표적에 머물러서 그것을 다시 경험하고픈 갈급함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절대로 표적을 믿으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요한복음 육 장을 쭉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 예수님 자신이 영생을 위한 참된 떡이다, 내가, 내가 참된 음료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려는 일종의 빌드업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이 이야기를 하시려고 계속해서 오병이어도 베풀어 주시고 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내가 살이다, 내가 피다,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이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미친놈이죠, 미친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먼저 보여주시는 겁니다. 먼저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셔서 사건이 또, 또 다른 사건에 다가올 일을, 일에 대한 징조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징조일 뿐이다. 오병이어가 표적일 뿐이다. 징조일 뿐이다. 예고편일 뿐이다. 궁극적인 목적은 영원한 생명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거다? 믿는 것이다. 믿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주셨거든요. 지금도 모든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두가 경험하는 일반적 은총이 있어요. 일반적 은총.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합니다. 적절할 때 이른 비도 주시고 늦은 비도 주시며 은혜를 주십니다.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이 땅의 모든 것을 공평하게 이용하도록 하시죠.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고백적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도 사람인지라 오병이어와 같은, 또한 만나와 같은 기적을 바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쓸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그렇죠?
우리에게 필요보다 더 적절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시죠? 근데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때로는 응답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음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속에서 경험합니다. 응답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알고 보면 내 기도의 때, 내 기도의 뜻이 나 중심적인 목적으로 기도했을 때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더 좋은 것으로 바꿔서 더 적절하게 바꾸셔서 응답하실 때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 욕심대로 기도하면 안 돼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든지 하나님은 기도한 대로 안 주시거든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적절하게, 가장 필요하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에게 차키를 맡기면 큰일 납니다. 근데 아빠, 아빠에게 차를 사달라고 했을 때 아빠가 차를 사주면 그 아빠는 미친 아빠예요. 그렇잖아요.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적절하게. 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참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아주 섬세하게 우리의 삶에 관심을 두시고 가장 적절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표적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깊은 관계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표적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거기까지밖에 인식하지 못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은 나의 소원 자판기예요. 내가 소원을 비는 그런 대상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성장이 도대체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목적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믿을 수 있을까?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어떻게 증거하면서 나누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온통 예수님이에요. 온통 예수님. 우리 예수님께 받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받는 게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결단 찬양 온 맘 다해를 부를 텐데 여기 이 절의 가사의 고백이 이래요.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라오리다. 우리의 소원은 예수님을 평생 사랑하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예수님으로 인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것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은 차근차근 진리를 향해 빌드업을 해 나가시는데도 이 오병이어를 경험한 사람들은 다시금 그 현장에 머물러서 동일한 기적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 안 되길 바랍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유대인들이 오병이어의 표적 이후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참된 떡이다, 참된 음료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신성 모독이다, 야만적이다, 살기등등하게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를 모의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오병이어의 표적은 예수님의 죽음을 앞당기는 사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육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으로부터 떠난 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제자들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아니라 그 외에 칠십 인 제자들이거나 혹은 그 외에 또 많은 제자들 중에 많은 상당수일 거예요. 자, 그때라 하면 어느 지점을 말하는 것일까요? 육십오 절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떠나가기 시작한 시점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그 뒤에래요. 누구든지 나에게 오려면 아버지께서 오게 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나에게 올 수 없다. 자발적으로 즉흥적으로 내 목적을 위해서 나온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다 떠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나지막한 한마디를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은 매우 고독합니다. 곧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언덕을 오르셔야 하는 예수님은 삼 년이나 자기를 따라다닌 제자들이 자기를 떠나는 광경, 광경을 보면서 얼마나 공허하고 얼마나 상실감이 느껴지셨을까요? 살리기 위해서, 이들을 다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죽이는 결정을 하셨는데 오히려 스스로를 영원한 죽음으로 내모는 선택을 했더니 사람들을 보면서, 이 제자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깊은 슬픔과 마음의 눈물을 흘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떠나간 자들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남은 자들에게 뭐라고 하세요? 너희도 가려느냐? 여러분, 이 깊은 고독감과 외로움의 목소리가 지금 이 사순절에 들리십니까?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세요? 너희도 가려느냐? 나의 이 상실된 마음, 슬픈 마음을 너희는 알고 있느냐? 죽기까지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영생의 기쁨을 안겨주고자 하신 예수님을 따르며 살고 있는지 이 사순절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확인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몇 주 전에 안미인도 선교여행을, 단기 선교를 갔다 왔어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이야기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인도는 힌두신, 그 힌두교, 힌두신을 국가의 신으로 믿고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유일하게 구원자로 믿고 지금도 박해의 두려움 가운데서도 예배하고 삶을 살아가는 인도 현지 그리스도인들을 가서 많이 만나고 왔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도는 카스트 제도라고 하는 아주 수직적인 계급 체계를 갖고 있죠. 그 중에 인도 크리스찬들은 최하층민이에요. 불가촉 천민, 언터처블. 이 사람들보다 더 못한 대우를 받습니다. 같은 곡식을 수확해서 팔아도 크리스찬들은 현지인들의 삼분의 일 가격도 못 받는데요. 너무나도 비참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인도 현지는 이전보다 더 극심한 기독교 박해가 진행 중에 있고 각종 미디어와 모든 매체는 이 힌두 정권의 손 아래에 있습니다. 하루는 선교사님께서 저희 팀에게 인도 선교에 관련해서 세미나를 잠시 해주셨는데 그때 보여주신 영상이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게 최근의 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인도 그리스도인들이 현지 힌두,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다 끌려 나와서 사람들이 둘러싸인 상태에서 무참히 몽둥이로 맞고 발로 차이고 거의 죽다시피 쓰러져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박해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힌두교 현지인들이 교회라는 교회는 다 부수고 그리스도인들의 집도 다 부수고 오갈 데 없는 신세로 만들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아미인도를 준비하는 중에도 끊임없이 현지 교회의 소식들을 듣는데 박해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한 소식을 계속 들었어요. 선교사님을 통해서. 실제로 영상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그 영상에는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현장을 눈 밑으로 이렇게 어, 복면을 한 이제 사람들이 얼굴을 가린 채 몽둥이를 들고 예배를, 예배 현장을 급습해서 그리스도인들 바깥으로 다 내쫓는 그런 영상도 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준비하면서 사실은 두려운 마음도 있었고, 아, 가게 되면 우리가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럼에도 기도로 준비하면서 보내시는 뜻이 있겠지라고 어, 생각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준비했습니다. 인도에 도착하고 구박 삼 일, 구박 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 이상으로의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무엇보다 저의 기억과 마음에 강렬하게 남아있는 건 인도 현지 그리스도인들의 예배였어요.
마치 예수님을 떠나는 많은 제자들을 보시면서 남아있는 자들을 향해서 너희도 가려느냐라는 그 질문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이들은 너무나도 절박하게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환경도 너무 열악하고 그저 건물에, 건물만 덩그러니 있는 그 예배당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이기 시작했을 때 거기에는 뭐 우리 같은 화려한 반주기도 없어요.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다만 하나 있는 거, 젬베, 장구 같은 젬베, 그거 하나 리듬에 맞춰서 찬양을 하고. 그런데요, 깜짝 놀랐어요. 전심으로 찬양하더라고요. 정말로. 저도 한 목소리 하는데 저보다 더 크게 찬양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예수가 구주 되신다, 예수는 우리의 왕이시다, 예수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 모두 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그 놀라운 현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예수님을 믿으면 박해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선택하면 가시밭길을 걸어요. 광야를 걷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얼굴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한 후회함이 전혀 없었어요. 이들에겐 예수님이 마치 전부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일생 중에 가장 잘한 선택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했어요. 저희 갔던 열두 명의 청년들은 선교사의 자격으로 갔습니다. 가서는 분에 넘치는 대접을 받았어요. 마치 예수님을 섬기듯이 섬김을 받고 왔어요. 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저희는 거기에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역에 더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섬기고 준비한 것들을 정성을 다해서 다 드렸어요. 많은 이들이 떠났지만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이 유일한 생명이심을 믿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다음 세대를 키워내고 있는 선교사님 부부를 우리가 보게 되었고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눈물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리스도인들 여전히 인도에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너희도 가려느냐에 대한 그 답을 삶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분명한 목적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단해야 합니다. 영생이라는 건 절대 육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영에 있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이 아닙니다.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죽이신 예수님 앞에서 오히려 살기 위해서 떠나버린 많은 제자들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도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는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떠나버리면 그 결과는 결국은 사망이에요. 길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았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영생의 열쇠를 유일하게 가지고 계신 예수님을 여러분 더 이상 맴돌지 마십시오. 확실하게 믿고 확실하게 예수님께 속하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절박하게 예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아니면 없다. 근데 그런 절박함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있으세요? 여러분의 오늘 이 하루가, 오늘 이 하루 중에 여러분에게는 뭐가 가장 중요하세요? 예배가 가장 중요하세요? 모인 성도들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이 예배 자리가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저 인도 땅에는 이렇게 좋은 환경에 있으면 그들은 춤을 출 거예요. 근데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마음으로는 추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쑥스러워서, 그죠? 저는 거기에서 춤을 췄어요. 거기 현지 선교사님 백댄서를 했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너무 기쁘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심지어는 불이 꺼진 곳에서 불이 안 켜져서 밤에 우리끼리 핸드폰 켜놓고 라이트 켜놓고 예배했어요. 그럼에도 너무 기쁜 거예요. 아, 예배라는 게 이렇게 기쁘구나. 환경이 다가 아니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이렇게 다 예배가 성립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쁘면 되는구나. 기쁨을 주시는구나. 절박함이 생기더라고. 아, 뜨겁게 예배하고 싶다. 뜨겁게 예배하고 싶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생각났어요. 인도에 있으면서 우리 동안의 청년들이 예배가 회복된다면 이 땅을 뒤집을 수 있겠구나. 예배가 회복되었을 때 청년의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겠구나. 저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을 중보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에 우리의 결단을 방해하고 육신의 것으로 구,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구습과 욕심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 감추지 말고 우리의 그 사랑을 그분께 향해 드리고 삶의 주인으로 그분을 인정해 드리고 그분과의 만남 속에 참된 기쁨, 영생을 소유한 자의 그 감사가 여러분의 삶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드셔도 여러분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 것을 아시잖아요. 오늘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덕분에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다 주신 예수님처럼 나도 주님께 다 드릴 때 불편함이 없어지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육이 아니에요. 좋은 걸 갖고 있다고 우리의 육이, 영이 소생하지 않아요. 오늘 이 예배만큼 중요한 시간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절박하게 내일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의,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 삶의 기쁨을 이웃들과 나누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나누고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기쁨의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안의 모든 청년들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예배하게끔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감추지 않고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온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동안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 너희도 가려느냐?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 실망하고 표적에 머물러서 정말로 예수님을 뱅뱅 돌기만 하는 그런 하나님 형식적인 신앙이 아니라 주님 속에 속하여서, 예수님에게 속하여서 정말 우리가 주님께 붙잡혀서 온전한 예배, 온전한 찬양, 온전한 사랑을 올려드릴 때 우리의 삶이 전혀 불편하지 않고 절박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예배 자리 가운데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안의 청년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